호주 요리유학은 한국 학생들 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국가의 학생분들이 영주권을 목적으로 공부하는 과정입니다. 오늘은 왜 많은 분들이 영주권을 위해 요리과정을 선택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요리사 정말 부족한가? 우선 요리사 직종은 호주에서 가장 부족한 직업군인 엠엘티 에스에스엘 직업군에 속해 있고 유학 후 이민 옵션 중에 모든 기술, 취업 이민 비자가 신청 가능한 직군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조사된 Skills Priority List 조사에 따르면 셰프 직종은 모든 주에서 많이 부족한 상황이고 미래에도 많이 부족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호주는 관광산업이 많이 발달한 나라이고 더욱이 팬데믹 사태로 인해 hospitality 관련 업종인 요리사는 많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호주 요리사, 영주권 취득에 왜 유리하다고 할까? 우선 호주 산업의 특성상 외식 산업의 발달로 인해 자국민만으로는 인력 수요를 충족하기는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건 코로나 사태 전부터 계속되어진 호주 산업의 문제 중 하나인데요. 팬데믹으로 인해 인력 공급이 더 줄어서 유학 후 졸업자분들은 현재 높은 급여로 좋은 곳에 취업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영주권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부분 중 하나는 해당 직종으로 취직할 수 있는가인데요. 학업 후에 취직을 하지 못한다면 트레이드 직종의 경우 영주권 비자 신청을 위해서 필수인 기술 심사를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매우 불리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트레이드 직종 중에서도 졸업 후에 취직이 어려운 직종들이 있는데요. 그런 직종들은 정말 기회조차 얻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취업의 기회가 많다는 건 정말 큰 이점입니다. 호주 요리사 직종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얼마나 영주권 받았나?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이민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기술 이민인 일팔구, 일구공, 사구일 비자를 통해 셰프와 쿡 직종은 각각 아홉 번째와 열 번째로 많은 수의 영주 비자를 받았습니다. 두 직종의 수를 합치면 전체 직업군 중 네 번째로 많은 수이며 십 위권의 다른 직종들은 모두 Higher Education 직종들이고 트레이드 직종으로는 유일합니다. 또한 취업이민인 이엔에스 사팔구, 사구사 등의 스폰 비자의 경우에도 셰프와 쿡 직종은 각각 여섯 번째와 아홉 번째, 두 직종의 수를 합치면 두 번째로 많은 수의 스폰 비자가 승인되었습니다. 이 또한 트레이드 직종 중에서는 가장 많은 숫자이며 전체에서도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영주 비자를 취득하였습니다. 요리사 급여는 얼마나 될까?
요리사의 평균 연봉은 육만 천오백 불입니다. 시간당 삼십일 불 오십사 센트에 해당하는 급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주권 도전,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것은? 영주권 취득을 위한 중요 조건은 졸업 후 해당 직종으로의 취업, 나이, 영어 점수인 것 같습니다. 취업은 영주비자 신청을 위한 필수 조건이고 나이는 많을수록 점수가 낮아지기 때문에 나이를 고려해서 유학 시기를 빨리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어 점수는 실제 영주권을 경쟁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조건이 아닐까 싶은데요. 다른 분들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시려면 높은 영어 점수를 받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영어 점수는 언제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우선 기술이민을 목표로 하신다면 그 과정은 요리 학업, 졸업생 비자 신청, 기술심사 진행, 기술심사 통과 후 기술이민 신청, 위와 같은 순서로 절차가 진행됩니다. 요리 학업을 위해서는 아이엘츠 기준으로 평균 오 점 오, 각 영역별 오 점 영 이상의 점수가 필요하고 졸업생 비자 신청을 위해서는 아이엘츠 평균 육 점 영, 각 영역별 오 점 영 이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기술이민 신청을 위해서는 최소 아이엘츠 each 육 점 영 이상의 점수가 필요하고 높은 경쟁력을 위해서는 아이엘츠 each 칠 점 영 혹은 팔 점 영 점수를 받아주시면 더 좋습니다. 취업이민을 목표로 하신다면 그 절차는 요리학업, 졸업생 비자 신청, 이 년 경력 쌓기, 티에스에스 취업 임시비자 취득, 이엔에스 또는 사구사 영주비자 신청, 위와 같은 절차로 진행이 되는데 이엔에스 영주비자 신청을 위해서는 아이엘츠 each 육 점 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요리 과정은 Certificate three in Commercial Cookery, Certificate four in Commercial Cookery, Diploma of Hospitality Management, Advanced Diploma of Hospitality Managemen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Commercial Cookery 과정에서는 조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운다면 Hospitality Management 과정에서는 조리하는 방법 플러스 주방 관리나 인력 관리 등의 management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영주권 취득을 위해 꼭 필요한 졸업생 비자 신청을 위해서는 위와 관련된 학위를 구십이 주 이상 학업을 하시면 되셔서 일반적으로 diploma까지만 학업을 해도 졸업생 비자 신청이 가능합니다. 만약 경력을 쌓을 시간이 더 필요하다면 Advanced Diploma까지 학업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떤 학교를 선택해야 하나요? 호주에는 많은 요리 학교들이 있는데 학교를 선택할 때에는 학생이 무엇을 중요시하는지에 따라 그 선택이 달라집니다. 학교 교육의 quality. 학교 교육의 quality를 생각한다면 많은 스타 셰프를 배출한 호주 명문 요리학교인 르꼬르동 블루나 공립 전문대인 각 주의 테이프 학교로의 입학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타 사설 요리학교들에 비해서 좀 더 다양한 재료들과 레시피들을 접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렴한 학비와 수월한 과제 진행. 호주 영주권이 목적이라면 어떤 학교를 나오는가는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렴한 가격만 보고 학교를 선택한다면 나중에 학교가 없어지거나 교육과정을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전에 졸업생들을 문제없이 배출한 학교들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영주권을 목적으로 하고 이미 셰프 스킬이 있으시거나 일을 많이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런 학교들을 선호합니다. 도심지역, 외곽지역. 학업을 도심지역에서 할지 외곽지역에서 할지는 영주권 취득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유학 후 기술이민을 계획하신다면 추가 점수 오 점을 더 받을 수 있고, 호주에서는 현재 외곽지역의 인력 부족이 심하기 때문에 외곽지역의 학생들에게 이민의 기회를 더 주고 있습니다. 호주 요리 유학, 어떤 유학원을 선택해야 하나요? 유학원은 학생의 호주 유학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학교 선택을 위한 유학 상담, 학교 등록, 비자 진행뿐만 아니라 학업 진행 중에도 학교와 문제가 생겼을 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리 유학과 같은 영주권 학과 학업을 진행하신다면 유학 후 이민에 대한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유학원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호주의 이민 정책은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이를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는 이민 스페셜리스트가 있는 유학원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각 주별 요리학교 정보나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호주 유학이민 전문가 그룹 글로벌메이트로 연락주세요.